진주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들의 합동 채용설명회가 오늘 경상대학교에서 열립니다. 이 밖에 경제플러스 문철진 기자입니다.
진주 혁신도시로 이전한 공공기관들이 오늘 경상대 국제어학원에서 합동 채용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에는 LH와 국방기술품질원 등 9개 공공기관이 참가해 기관별 취업 정보를 전달하고 모의 면접과 1:1 취업 상담 등도 벌일 예정입니다. 경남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지역의 유망 창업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기술투자 촉진 사업을 벌입니다. 이번 사업에는 사전 공모에서 선발된 30개 업체가 참여하며 앞으로 8주 동안 투자 유치에 관한 특강과 기업 발표 교육, 투자 설명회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금융정보 제공업체인 다우존스가 발표한 지속가능 경영지수 부문에 BNK금융지주가 새롭게 편입됐습니다. 다우존스 지속가능 경영지수는 기업의 경제적 성과뿐 아니라 환경적, 사회적 측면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글로벌 표준으로 아시아 퍼시픽 부문은 전 세계 유동시가총액 기준 아시아 지역 상위 600대 기업을 평가해 발표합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